많은 골퍼분들이 임팩트 구간에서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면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임팩트가 되고 그래서 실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왼쪽 어깨가 약간만 올라가도록 이런 느낌으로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하고 싶지만 이게 마음처럼 잘 안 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골퍼 마음처럼 잘 안 되는 이유는 정확한 이유를 이해하지 못해서입니다. 임팩트 구간에서 왼쪽 어깨가 올라간다는 것은 우선 첫 번째 상체 회전이 충분하지 않아서이고요. 그리고 임팩트 구간에서 왼팔의 회전 또한 충분하지 않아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게 됩니다. 임팩트 구간에서 양팔이 상체 회전보다 빠르면 왼쪽 어깨가 올라가게 되고요. 역시 임팩트 구간에서 왼팔의 회전이 없어도 왼쪽 어깨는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두 원인 모두 회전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 골프 스윙은 우리 몸이 모두 회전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임팩트 구간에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분은 상체 회전이 충분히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왼팔의 회전도 충분히 될 수 있도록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